질이 건조한 편이라서 성관계 시 통증이 있는데 어떤 러브젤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? 어, 종류가 많습니다. 약국에 가면 여러 가지 많은데 어, 애무를 잘 하시고 어, 천천히 어, 그렇게 하면은 어, 질주의 Bartholin's gland라는 샘에서 맑은 어, 그 끈적끈적한 오일 같은 액체가 많이 배출이 돼서 어, 성기를 다 적시고 질도 다 적십니다. 그렇게 하는 방법을 첫째 사용하시고, 그래서 애무를 잘 하시고, 어, 그리고 어, 두 번째는 질의 그 러브젤이라는 것이 많이 있어요. 종류가 많은데 여러 종류를 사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. 그리고 어느 것이 가장 좋은가. 그래서 남편에게도 바르시고 아내도 곁뿐만 아니라 질 속까지 바르시고 성관계 하시면 아프지 않고 좋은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. 나이가 들은 어, 그, 어, 중년 또는 장년 노인들도 그렇게 해서 성을 가, 누릴 수가 있습니다.